아, 신기하다 진짜로. 아, 파도가 너무 이뻐. 와.
여기가 제일 사막 같아.
じゃあお渡ししておきますので。
아, 아, 체크인 타임 쓰리.
チェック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저희가 오늘은요, 일본에서 가장 큰 해안사구가 있는 곳이 도토리 지역이거든요. 오늘은 요나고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있는 도토리 사구에 갈 생각입니다. 왕복으로 했을 때 가격보다 그 제이알 패스 그 삼 일권인데 그게 저렴하고, 도토리 역부터 또 도토리 사구까지 가는 버스가 또 있는데 그게 그 제이알 패스로 갈 수 있더라고.
어? 그거까지 다 되는 거야?
어. 그래서 우리가 온라인에서 구매한 거를 뽑고 그걸 또 지정석으로 사-, 예약을 해야 돼.
어. 다시 뽑고 예약을
제이알 녹색 발권기, 녹색 발권기 저거네.
녹색
저걸로 발권하는 거야. 아,
예약하고.
승차권을 받으십시오.
어?
감사합니다.
얘만 티켓인 것 같아. 얘만.
얘는
다른 거는 인포메이션이랑 뭐 트래블 어쩌고.
いらっしゃいませ。
이거 이제 갖고 와야 돼. 뭐야?
어? 나니 나니가 스키
아, 이걸 한번 넣어볼까? 넣을 곳이 없는데?
다 들어. これで、 아, これで、で、そう、パス。
아, 어, 됐다.
어, 한 방에, 와, 한 방에 되네.
어, 다 구매했다.
아,
와, 해냈다.
切符と料金券を一緒に入れてください。
티켓트와
제가,
아, 제이알 패스. 이순이, 아, 이순이 같이 넣는 거 같아.
아, 우와, 그치?
응. 와,
우와,
같이 넣어야 되네. 신기하다.
너무 신기하다.
이거 어떻게 인식해? 그냥 아무 종이 쪼가리 넣어도 모르는 거 아니야?
그니까, 어떻게 알지?
요건가 본데? 제이알 웨스트.
그냥 안 고프지? 그냥 가자.
어. 터미널이 이쪽에 있네? 여기에 있겠다. 그거 타야 된다. 기린버스. 그게 공짜야. Oh my god. 와, 씨, 왜 이렇게 커?
<laughs>
그래도 막 괴, 괴상한 벌레는 아니었어, 이번.
다행히 바퀴만 아니면 거미랑
아, 거미였으면 진짜 끔찍했을 것 같아.
스파이더맨 게이드.
바퀴맨은 없나?
바퀴맨?
어, 어디서든 살아남는 거야.
키맨의 능력은 뭘까? 찌부대도 다시 살아나?
아, 알 까고 생존함.
와,
제이알 패스. 아, 그만. 준비됐어?
Hi.
너 사막은 처음이라며.
맞아. 어, 맞네. 우리 사막 보러 가는 거구나.
저쪽이 사구일까? 이쪽이 사구일까? 근데 sand dune은 이쪽인 것 같네.
Hi. 사람들이 가는 건 다 이유가 있지. Stay hydrated. 물 많이 마시래. No swimming. <laughs> 오케이.
오, 꽤 크다.
어? 근데 사막의 모래도 이런 모래야?
음, 비슷해.
아, 그래?
어.
그냥 해변 모래랑 똑같은 그냥 모래야?
음, 근데 색깔이 좀 달라.
아, 우와.
와, 엄청 크다.
와, 이거는 카메라 들어야 돼. 아이고, <laughs> 아니 근데 넌 너무 따갑다 얼굴이.
요나고보다 훨씬 더워 지금. 어.
여름이야 여기는.
온도 체크 한번 해볼까? 야, 이십팔 도야.
나는 한 삼십이 도 같아.
요나고는 한 이십이 도 정도였거든?
네, 그래.
차이가 좀 있구나. 우와, 멋있긴 하다.
아, 신기하다 진짜로.
사막을 처음 본 소감이 어때?
그냥 해변을 쭉 늘려놓은 느낌? 그냥 해변에 있는 모래 밟는 거랑 똑같아가지고.
근데 그건 좀 그렇긴 해. 원래 수분기가 없어야 되는데 얘는 수분기가 좀 있어.
아, 이거보다? 응.
야, 저거 너무 경사졌다. 저거 스키 때문에 해놓은 건가?
보드 타라고?
아, 스키가 아니라 보드.
인정.
<laughs> 미러전이야?
<laughs> 서로 지금? 나 낙타 처, 아직 한 번도 못 봐가지고 아, 보고 싶어.
근데 여기서 낙타를 본다는 건 토종 낙타는 아닐 거야.
아, 절대 아니야.
그럼 수입산 걔도 외노자는 거잖아.
그렇지.
불쌍하네.
와, 걸어가는 게 빡세다. 한 십 센티미터 가면은 칠 센티미터만 <laughs> 가지고 다시 내려가니까.
그러니까 수학 문제 같아. 와.
아, 힘들어. 와. 앞발로만 가면은 밑으로 빠지는 게 덜해. 면이 더 커져야
응.
좋은 거 아닌가? 안, 더 안 빠지는 거 아닌가?
음. 근데 바다가 엄청 푸르다.
아,
아, 진짜 힘들다.
<laughs> 나 너무 힘들어.
거의 다 왔어.
아, 등산.
거의 다 왔어.
와, 이거 파도 봐.
오. 오, 패러글라이딩 하네.
오, 한다.
즐거울까?
뭐였지?
하나씩?
타노시. 타노시 데스까? 와, 아, 파도가 너무 이뻐. 와.
나 이거 쭉 타고 내려가고 싶어. 근데 보드 타는 사람이 아무도 없냐? 여기가 제일 사막 같아.
이런 느낌?
어. 근데 내가 생각을 좀 해봤거든.
어.
낙타는 바다 근처에 없을 것 같아.
음, 인정.
왜냐면은 바다를 본 적이 없어.
걔네 바다를 본 적이 없지 않나? 그니까.
바다를 보면 지레 겁을 먹고 도망갈 수도 있어.
인정. 아니면 오아시스인 줄 알고 물 마셨다가 소금물 마셔서 죽는 거 아니야?
염분 조절 못해서 혹에다가 염분 들어가면은 약간 그럴 수도 있어.
지방 분해되나?
헉!
<gasps> 우와.
우리도 해볼까?
축지법. 아니.
해볼래? 해보자.
해, 해볼래?
해보자.
나 안 할래.
같이 하자.
아니? 이야, 이씨.
<laughs> 해보자.
야, 이거 불로 떨어져 죽을걸? 응. 응? 야, 야. 와, 됐어? 어, 어, 야. 난 이렇게 가도 지금 넘어질 것 같은데 어떻게 한 거야? <laughs> 다리를 멈추면 그냥 <laughs> 철푸덕이니까.
와, 아니 이게 팔 허우적 됐잖아.
어. 어.
와, 진짜. <laughs> 진짜 이렇게 된다니까?
웃음이 나 이거 하면?
<laughs> 어.
<laughs> 다들 <laughs> 하면서 내려오는데?
일단 사막의 기본 조건, 어디가 끝인지 모를 정도로 사막만 있어야 돼. 이쪽에서 이쪽을 바라보면 좀 그런 느낌이 나긴 하거든. 여기는 사막에다가 다른 지형까지 더 추가로 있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약간 멋이 떨어지는 느낌?
음. 하늘은 어때? 하늘은 똑같아. 그냥 이런.
하늘은 잘 모르겠네. 구름이 없었던 것 같은데.
음, 일단 물이 없으니까 잘 없긴 하겠다.
음. 사람들의 의상도 중요한 것 같아.
음, 아, 인정. 이색적인 느낌을 주지.
그치.
네, 어디?
저기 있어, 낙타.
저기?
어.
저기 타고 있는 거야?
어, 위에 있었구나. 낙타가 한 마리밖에 없나?
어, 두 마리. 멀리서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해.
나도. 이게 낙타 줄이 엄청 길다. 한번 찍는데 낙타 옆에서 찍는 거는 백 원, 백 엔이고 타는 게 육백오십 엔.
타는 그게. 아, 저 뿔이 두 개나 있네?
어, 뿔 말고 혹.
아, 혹.
아, 사진도 알아서 찍어야 되네. 그리고 낙타가 움직이질 않아.
그러니까 때려도 가만히 있고.
와, 낙타 개꿀 직업인데?
괜히, 아, 더워 죽어, 한데.
어.
아닌가? 이 정도는 따, 아, 시원한 건가, 쟤네한테?
쟤네한테 시원한 날씨지. 이 정도면은 러시아야, 쟤네한테.
<laughs> 러시아야?
어.
갈까?
응? 충분히 가.
신기하다. 사막에서 벗어나자마자 시원해졌어.
음.
약간 사막 passive damage 그런 느낌으로 <laughs> 서 있기만 해도 에이치피 깎이는 느낌이야. 쏘리, 우리가 지금 여기 와서 보드도 안 탔지, 패러글라이딩 안 했지, 또 뭐 있어?
응. 응. 응.
낙타 안 탔지, 모래 미술관, 어?
낙타 안 탔지. 박물관 안 갔지.
다리 아파서 못 가. 적어도 자동 사냥이라도 해야 되는 게 아닐까?
인정. 알아서 가주잖아.
어.
<laughs> 앉아만 있으면 돼, 우리는.
그러니까 이게 사구가 발이 푹푹 꺼지니까 다리가 너무 아픈 것 같아.
맞아.
왔다 갔다만 해도. 리프트를 타자.
좋아. 풍경 또 위에서 보면 다를 수도 있어.
맞아. 왕복이네? 편도로 해?
편도?
편도라면 어디로 가는 거야?
곧, 어?
못 돌아오나?
어? 에? 곧 끝난다는 것 같은데.
요진이, 아,
아, swap time.
아,
One way only? 갈 수밖에 없대. 오는 게 안 된대.
아, round trip できますか? 라운드.
예.
잠깐, 그럼 어디서 내리는지만 여쭤보자.
가도 돼, 가도 돼. 전망대거든?
어.
여기에서 우리 기린 열차 그거 버스 타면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됐다.
오케이.
One way.
오케이.
아,
오프.
바이바이. <laughs>
<laughs> 아, 재밌는데, 은근? 야, 이거 앞에가 뚫려 있어가지고 좀 무섭긴 한데.
아, 무서워. 아니, 안전 그게 없어.
어. 그물망이 있으니까
응.
높지도 않고. 타길 잘했다.
아, 무서워. 어, 아. 나 그것도 못 올라가.
<laughs> 개쩔버.
그 뭐야. 육교, 육교. 나 육교도 잘 못 올라가.
육교도 진짜로? 그 정도라고?
어.
근데 떨어져도 위험하지가 않아서.
여기는 그냥 힘만 좋으면 으짜 하고 타면 되겠다.
어. 끝이야. 다 왔어.
아니? 벌써?
어.
뭐야, 아니, 나 사구 여기서 보고 싶었는데 못 보네?
전망대로 가서 거기서 봐야겠다.
그래, 그래.
리프트는 그냥 진짜 이동용이네.
그니까.
딱히 볼 수 있는 건 없다.
에? 뭐라는 거야?
아따마 아따마.
에?
<laughs> 몰라.
뭐래?
아따마 아따마.
아, 머리 조심하라는 건가?
아, 아, 그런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오.
여기 자체가 전망대인가 아니면 저 위에 올라가야 되는 건가? 저 올라가야 될 것 같지?
전망
어, 여기, 여기를 말하네.
테라스 아래.
어, 모래미술관.
와, 야, 박물관은 다 봤다, 야.
야, 다 봤다.
진짜 모래인가 봐. 만지지 말래.
그런 것 같은데? 오.
잘 만들었네.
그니까 잘 만들었네.
올라.
볼만하네.
응.
바닥에 모래 엄청 많아.
어, 그런 보이네.
어. 오.
오, 사람이 왜?
아무도 없어.
와, 야, 탁 트여서 좋은데?
와.
와, 와, 뻥 뚫려 있다.
확실히 사막이랑 사구는 다르다. 딱 느꼈어, 오늘. 그래서 사막을 좀 기대하고 오시는 분들이면 좀 실망을 할 수 있겠다 싶어.
너는 진짜 사막을 보고 왔으니까.
그치?
아, 근데 오히려 또 이런 푸릇푸릇한 것도 있고 바다도 있어서 또 특별하대.
맞아, 그건 또 특별해. 이제 컵라면과 라면이 다르잖아.
맛이 다른 듯이.
그 다른 맛인 거야. 여긴 사막이 아닌 느낌?
그치, 그치. 이걸 내가 못 봐서 나한테 더 오히려 감흥이 없다.
음, 비교군도 없어서 그냥 이게 전부라고 생각이 되면 실망을 많이 할 것 같아.
나는 좀 실망.
근데 이제 사막에 막상 가게 되면 그런 생각이 들거든. 아, 여기는 다르다. 내가 살고 있는 지구와 다르다.
아, 그치, 그치. 그냥 해변가가 좀 더 누가 이렇게 포토샵으로 늘려놓은 느낌인데, 그냥.
가까이 뭔 말인지 알 것 같아.
그게 오히려 나는 탁 트인 바다 저 위에 올라갔을 때 그거에서 와, 나, 와, 와닿던 게 더 컸던 것 같아.
어, 그치. 바다가 주인 느낌? 뺏겼어.
음, 그,
어. 일본에도 사구가 있다. 사막이 아니야.
음, 사막이 아닌 사구가 있다.
우리나라에도 사구는 있는 걸로 알아. 태안 쪽에.
어디?
태안.
해안?
응.
바다에 있는 그 모래가 쌓여서 만들어진 게 해- 사구니까.
응. 그럼 기본 근본은 해변이네.
그치, 그치.
어... 여기는 그냥 돗토리 바다라고 하자. 돗토리 해변.
그치, 해변이고. 그냥 모래가 많은 해변인데 사막 느낌 내려고 일부러 낙타를 일부러 사온 거잖아.
그치.
해외에서.
그치.
좀,
라면 샀는데 김치를 곁들여야 더 맛있기 때문에. 근데 그랬으면 좋았을 것 같아. 낙타가 좀 걸어 다닌다거나 방생했으면 모르겠는데 묶어놨으니까.
아, 맞아. 딱 묶어놓고 그냥 사진만 띡띡 찍고 그냥 그게 다야.
어, 그냥 사진만. 어, 잘 안 먹지.
사진도 찍어주는 것도 아니야. 자기가 직접 찍어야 됐어.
그러네.
근데 돈은 또 다 받아.
그러니까 낙타의 존재만으로. 요즘 에이아이 잘 발달돼 있잖아.
그냥 합성해버려 그냥.
좀 아쉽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타다키마스.
오, 맛있어.
어때? 맛있어?
먹었어 말라나?
나 근데 여전히 편의점 라면 승이야.
어, 나도.
<laughs>
전에 너가 마늘 많이 넣어 먹으라고 했잖아.
내가?
응. 넣어 먹을 때 맛있다 했.
그런 적이 있어? 근데 맛이 없을 수가 없다. 마늘? 무조건 많이 넣어야지. 몸에서 마늘 냄새가 날 때까지 넣어.
그럼. 어,
어, 마늘 냄새. 이거야, 이거야. 맛이 달라져.
이거야? 이거야?
응. 마늘 넣어야 돼. 진짜.
음, 야.
넣어야 돼.
아니, 맛 자체가 다 바뀌냐, 어떡해?
진짜 아까야말로 편의점 라면에서 진짜 라면이 됐어.
어, 어. 어, 신기하다. 마늘 하나로?
그니까.
근데 여기에다가 국물에다 물 타면은 요리사한테 좀 실례인가?
먹을 때 먹어봐.
지금이다.
나는 뭔가 배고팠어서 그런가. 너무 맛있어 이거.
아, 너무 맛있어?
응.
아, 진짜?
편의점 라면급이야.
에?
맛있어. 아까 마늘 넣고 좀 달라졌어.
음, 그건 맞아.
떠나야 한다는 사실이 슬프네. 아이고, 어, 아이고, 고. 아, 와.
우와, 많이 넘어가네?
사구가 하루를 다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냐 라고 한다면 난 잘 모르겠어. 체험판, 사막 체험판 느낌? 근데 너무 덥더라.
그니까. 아니, 진짜로 딱 거기만 나오면은 어떻게 갑자기 바뀌어?
그러니까 거의 패시브 데미지 있다니까?
날씨가? 너무 신기하네.
낙타가 좀 충격적이었어.
막타?
낙타.
아, 낙타.
어, 나 풀어놓을 줄 알았거든. 좀 돌아다니면서 사진 찍자고 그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음, 그쪽에서 먼저 이렇게 하는.
어, 어. 아, 그럼 나는, 아, 타봤다.
타봤다.
어, 타봤어. 할라 했는데?
아, 타봤다고.
어.
나는 뭐 일본어 한 줄 알고.
아, 타봤다.
타봤다.
타봤다 됐어. 출발한다. 저희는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몸을 여도밖에 안 움직여. 건방져.